직장인을 위한 그림책 심리 코칭, 나와 타인을 존중하고 내 삶의 의미를 찾는 행복한 삶이란 강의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책과 마음을 이어주는 이음스토리 김영애 코치입니다. 지금 현재 마음성장학교 협력코치, 그림책 심리코칭 전문 강사 FT, KAC 인증코치, 그림책과 함께하는 힐링원희의 포이에마 대표 강사이고요. 근로복지넷 기업 EAP 강사, 그리고 그림책 심리코칭 2급 지도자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지런하면서도 인생을 즐길 줄 아는 멋진 농부의 맏딸로 태어났어요. 밑으로 동생들이 넷이 있고요. 어린 저에게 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영애야, 동생들에게 좋은 본이 되어야 한다. 어른들에게는 공손하게 대해드려야 하고, 그리고 부지런하고 성실해야 한다. 착한 영애가 돼야 된다. 이렇게 늘 해야 한다, 해야 한다 하고 책임과 의무를 강조하시면서도요. 또 한편으로는 저를 늘 믿어주시고 사랑으로 양육하셨어요. 어린 저에게도 그런 부모님의 사랑이 느껴져 기대에 부응하려고 부모님 말씀에 늘 순종하는 딸이었어요. 시골에서 이렇게 동생들과 들로 산으로 또 시냇가로 뛰어다니며 자연과 함께 몸도 마음도 건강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그리고 20대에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결혼하면서 울산에서 살게 되었어요. 아이들을 양육하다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싶어 울산대학교 보육교사 교육원에 입학했는데요. 그때 지도교수님의 권유로 동화구연 대회에 나가서 입상을 하게 되었어요. 그 뒤 어린이집에 대한 꿈은 접고 아이들과 어머니들 그리고 교사들을 대상으로 동화구연을 지도했어요. 그러다 한 번은 웅진 싱크빅 교사 교육을 나갔다가 지국장님의 권유로 교사가 되었고 또 팀장, 지국장이 되었죠. 교사와 팀장 때에는 수업하는 것도 정말 즐거웠고 동료 교사들과도 정말 행복하게 일을 했는데 관리자가 되어서는 교사들을 잘 또 지도하고 이끌어야 된다는 부담도 있었고 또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실적에 대한 압박이 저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왔어요.
부당한 요구를 하는 또 그 상사와의 그 불통, 그 관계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난 지금 무엇을 위해서 일하는 거지? 이 일을 계속해서 해야 하나? 하고 고민하며 일에 대한 회의를 느끼기도 했어요. 그 시기는 제 인생에서 처음 맞이한 고난의 시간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났던 소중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체코 주재원으로 발령을 받아 저희 가족은 5년간 프라하에서 살게 되었어요. 저에게 주어진 황금 휴가라 생각하고 저는 어학원에 다니며 영어 공부를 했고 또 프라하 브리티시 스쿨에서 스토리텔러로 활동하고 프라하 한인학교에서 또 교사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1912년 한국으로 복귀하면서 최근까지 10여 년간 튼튼 영어 교사로 일을 했고요. 그 사이에 또 최우수 교사가 되어 사내 강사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6년 전 남편이 갑작스럽게 직장에서 퇴직을 하게 되었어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라 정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 시기가 그런데 1년, 2년, 3년 점점 길어지자 저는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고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고민이 되어서 매일 새벽 성전에 나가서 기도했어요. 지금까지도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았지만 앞으로 또 60대, 70대, 80이 되어서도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며 또 시간적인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었어요. 사람들을 세워주고 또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그런 멋진 삶은 뭐가 없을까 고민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만난 것이 그림책과 원예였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터치해주고 힐링을 경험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싶어 그림책과 원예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자격증 과정을 또 공부했습니다. 그림책과 함께하는 힐링 원예 또 포이에마를 오픈했고요. 그리고 남편과 저, 그리고 저희 부부를 위해서 늘 기도해주던 목원과 함께요. 그리고 그림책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공부하려고 검색하다가 유튜브를 통해 김은미 대표님을 알게 되었어요. 마음성장, 의식성장이란 키워드에 마음이 끌려 마음성장학교 연구위원 과정을 시작했어요.
새롭게 접한 코칭에 매료되어서 KAC 또 인증 코치가 되었고, 그림책 심리코칭 1급 또 전문 강사 FT 과정을 마치고 지금은 그림책 심리코칭 2급 지도자 과정도 운영하고 있고요. 이렇듯 눈에 보이는 성장도 굉장히 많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과 의식이 성장한 거예요. 김은미 대표님을 만나서 함께 공부하는 동안 나를 인식하고 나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려고 배우러 왔다가 제가 먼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한 거예요. 저는 오랫동안 가르치고 또 섬기고 돌보는 삶을 사는 동안 나의 시선은 늘 타인을 향해 있었고 나의 감정은 숨기고 언제 어디서나 교사의 페르소나를 쓰고 완벽한 척, 강한 척, 아는 척하며 공감해주기보다는 조언하고 또 가르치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돕는 길이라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마음성장학교에서 변화와 성장을 경험한 것들입니다. 존재 경청을 통해서 나와 타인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게 되었고요. 진정한 공감이 무엇인지 또 모든 감정은 다 옳음을 알게 되었고 또 합리적 신념을 갖게 되어 사고가 유연해지고 또 마음과 의식이 성장해서 치유되고 또 회복되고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제 삶이 심플하게 정돈되고 또 진정 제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 삶의 의미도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저에게 합리적 신념과 삶의 의미를 찾아준 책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엘버트 앨리스의 합리적 정서행동치료인 ABC 이론을 배우면서 내 안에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비합리적인 신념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습득된 양육 방식이 내 삶 속 깊이 자리 잡고 있었던 거예요. 자녀들이 사춘기 때는 아이들의 독특함, 특별함을 인정해주지 못하고 또 상한 마음을 공감해주지 못하고 비난하고 지적질하고 또 책임과 의무만을 강요했었죠. 남편에게도 나의 가치관이나 신념을 강요하며 충고하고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로 인해 자녀들이 사춘기 때에는 갈등이 절정에 다다랐고요. 최근에는 남편과의 갈등도 참 많았죠.
앨버트 앨리스는 지금 당신의 감정 혹은 행동은 일어난 사건에 대해 당신이 갖는 신념의 결과다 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하면 지금 나의 모습은 내가 선택한 신념의 결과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갈등의 요인들이 나의 비합리적인 신념, 당위성에서부터 시작된 거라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문제의 원인이 다 상대방에게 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세상에 뭐뭐 해야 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하는 김은미 대표님의 말씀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 뒤로 판단하고 조언하고 충고하고 평가하던 것을 멈추었어요. 그리고 뭐뭐 해야 돼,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돼 하는 말도 멈추었고요. 대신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또 합리적인 사고로 바라보니까 저의 사고도 유연해지고 모든 관계가 다 회복되고 정말 평안해졌어요. 빅터 프랭클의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소개한 로고테라피도요. 그 앨리스의 합리적인 신념과 연결점이 정말 많은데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는다면 어려운 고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고 빅터 프랭클은 말했어요. 앨버트 앨리스의 심리학 이론과 빅터 프랭클의 심리학 로고테라피는 제가 실제 강의에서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그림책을 통해서 합리적인 신념과 삶의 의미에 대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근 제가 만난 심리학 이론과 연관된 그림책, 그리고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림책 심리 코칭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여러 기관과 기업에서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을 만났어요. 교사, 상담사, 학부모, 직장인, 시니어 어르신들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치유되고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참 많은 기쁨과 보람을 느끼고 제 삶의 의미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어요. 수업을 하면서 제 마음이 계속 끌리는 대상이 있었는데요. 바로 직장인들이었어요. 많은 직장인들이 직무 스트레스와 소통, 관계의 어려움으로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예전 저의 모습과 오버랩이 되었어요.
지국장으로 근무할 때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또 관계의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몰라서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인지 제 마음은 계속해서 직장인들에게로 향하고 있답니다. 심리학 이론과 코칭을 기반으로 한 그림책 심리 코칭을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직장인들이 직무 스트레스와 소통, 관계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기를 정말 응원하고 있어요. 또한 그 있는 모습 그대로가, 그 있는 모습 그대로의 그 존재가 회복이 되고 또 삶의 의미도 찾고 그러면서 여러분 모두가 각자 자기의 삶의 주인공으로 당당하게 사셨으면 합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저와 함께 여러분의 삶의 의미를 찾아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영애 코치였습니다. 곧 만나 뵙길 기대합니다.